안녕하세요, 휘뜨입니다. 에챔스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전 오프라인에서 보게 됐는데 아 너무너무 뜨거운 현장 분위기 속에 양 선수가 혈투를 벌였는데 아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도 샤오시에나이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에챔스가 끝나고 바로 콜라보가 공개됐는데 <laughs> 어, 프리렌이 나왔어요. 뭐 치즈는 쇼케이스에서 콜라보를 준비는 하고 있다고 했으니까 혹시나 경기 후에 뭔가 공개하지 않을까 했는데 콜라보 공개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혹시나 이제 콜라보애니 장송의 프리렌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프리렌은 수백 년을 사는 엘프 마법사로 인간 영웅 히마엘 아이젠하르트와 함께 마왕을 쓰러뜨릴 귀환을 데려옵니다. 그러나 인간의 시간 감각과 엘프의 시간 감각은 크게 달라 프리렌은 동료들과 조금 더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깊이 느끼지 못한 채 각각 흩어지게 됩니다. 수십 년 후 인간 동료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자 프리렌은 자신이 그들과 진심으로 교감하지 못한 걸 후회합니다. 특히 히마엘의 죽음은 그에게 큰 충격이 되어 사람을 이해하고 인간의 시간을 소중히 살아가는 법을 깨닫는 계기가 됩니다. 이후 그녀는 제자 페른과 전용 무기사 슈타르크와 함께 여행을 떠나 옛 동료들과 추억을 되짚고 새로운 인연들을 쌓아가며 인간과 시간을 이해해 나갑니다. 이야기의 큰 흐름은 마왕 이후의 세상으로 배경으로 프리렌이 동료와의 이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가는가를 다룬 철학적 판타지입니다.
아무튼 개인적으로 콜라보 작품 자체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뭐 이런 거는 개인 취향 영역이니까 저는 전생슬이나 에스파 콜라보는 좀 불호에 강연금이나 리제로가 약간 호호였는데 근데 뭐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에챔스에서 공개된 콜라보 캐릭터들에 대해 조금 분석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좀 만들어봤어요. 프리렌은 이제 이 스킬 같은데 전체 공격 타격기처럼 보이죠? 이거는 삼 스킬 같은데 뭐 대상에게 날리긴 하니 뭐 버프류는 아니고 상대에게 타격이나 비타격으로 가하는 공격 같은데, 이게 혹시나 원작 고증을 한다고 하면은 이 스킬도 삼 스킬도 원작에선 전부 타격하는 기술이었기 때문에 적어도 단일인지 전체 공격인지는 모르겠는데 타격하는 기술이 가능성이 높겠네요. 페른의 삼 스킬은 이건 애니메이션을 아마 보신 분이라면 아실텐데 졸트라크라고 이제 작중 내에서 마족이 개발한 사람을 죽이는 마법이거든요. 묘사되는 걸로는 마법은 물론 장비와 마법 내성마저 관통하고 인체를 직접 파괴하는 마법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혹시 고증대로 간다면은 약간 관통이 섞인 타격기가 아닐까 싶어요. 둘 다 약간 공격적인 모션을 보여줬는데 작중에선 페른은 기본 마법을 계속 수련하는 마법사로, 프리렌은 이제 여러 마법에 능통한 대마법사로 나오기 때문에 페른은 약간 순수 딜러, 프리렌은 debuffer로 나오지 않을까 추측은 하고 있어요. 슈타르크는 이제 삼 스킬, 이거는 뭐 강하게 도끼로 가격하는 모션인데 짧게 나오지만 또 정지해서 보면은 피격 대상이 하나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걸 보면은 아마 단일기가 아닐까 예측도 되네요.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아마 작중에선 프리렌, 페른은 마법사로 나오기 때문에 마도사가 아닐까 싶은데 혹시 뭐 직업군이 겹치는 걸 신경 쓴다면은 둘 중에 하나는 사수나 정령사로 나올 가능성도 있겠어요. 슈타르크는 작중에서도 그렇고 뭐 겹칠 일도 없으니까 그대로 뭐 전사로 나오겠고, 아마 슈타르크가 배포겠죠? 남캐이기도 하고 혹시나 오버로드 때처럼 주인공을 배포로 준다고 하면은 뭐 프리렌을 배포로 할 수도 있겠는데 아 뭔가 공들인 퀄리티가 배포는 아닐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간단하게 프리렌 콜라보 캐릭터들에 대해 좀 망상해봤습니다. 뭐 굳이 예측한 대로 나오지 않더라도 이미 프리렌이랑 콜라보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만족하고 있어서 너무 뭐 과한 밸런스만 아니면은 어, 한 끼 줍쇼 스토리여도 기쁜 마음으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괜찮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콜라보는 또 구월 이십오일부터 오니까 다들 갈피 잘 아끼시고 비틱해서 즐거운 게임 하시기 바랍니다. 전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